여러분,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밖은 추워지고 실내는 건조해서 벌써 마른 기침 나고 코막힘 시작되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쿠팡에서 가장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가열식 가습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르젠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인덕션 방식을 사용하여 안전합니다. 또 가열기 가습기의 최대의 단점인 전기세 폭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인덕션은 열 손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용량은 크고 소비 전력은 낮은데 분무량은 월등합니다. 세척이 간편합니다. 자동 세척으로 1시간 동안 75도씨를 유지 후 자동 정지합니다. 씻을 때도 밥솥 모양이라 내 손만 꺼내서 씻어주면 됩니다. 플라스틱 부품은 한 개밖에 없는데 이것도 PP 소재라 세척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척한 다음 조립이 쉽습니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 소진 시, 뚜껑이 열릴 시, 옆으로 쓰러질 때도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내솥은 연마제 제거가 필요 없습니다. 전해연마 기법으로 연마제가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뚜껑은 연마제 제거가 필요합니다. 넓은 공간도 촉촉하게 시간당 최대 500ml 가습이 가능해 가습 범위도 넓고 가습량도 풍부합니다. 두 번째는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는 입문용으로 가장 추천드립니다. 사용하기 편리하게 기본 세기 조절 모드와 자동 조절 모드가 있고 타이머, 저소음 모드 등 편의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습도 유지 기능도 있습니다. 한 번 설정으로 자동으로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듀얼 센서 자동 가습 3단계로 세게, 표준, 부드럽게 원하시는 정도를 설정하시면 매번 설정할 필요 없이 센서가 주변 습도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설정된 환경을 유지합니다. 8시간 동안 사용하는 넉넉한 대용량 수조입니다. 매번 물을 채워줄 필요 없이 8시간 이상 장시간 사용 가능한 대용량 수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 보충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시스템으로 실수로 넘어져도 안전합니다. 본체가 기울어지거나 넘어지면 자동 꺼짐 기능이 작동되어 가습을 정지하고 알림음으로 알려줍니다. 통세척이 가능합니다. 세척이 편리해 위생적이고 필터가 필요 없어 번거롭지 않습니다. 세척과 물 보충만 해주시면 관리 끝입니다. 이중안전 손잡이 방식입니다. 조지루시만의 잠금 해제 방법으로 가열식 가습기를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은 한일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저가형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가습기를 추천드립니다. 물이 가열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고온에도 안전한 붕괴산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가습이 되는 동안 물멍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위생적이고 열에 강한 304 스테인리스를 사용했습니다. 가습기 뚜껑을 열지 않고 바로 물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물 보충할 때 뜨거운 뚜껑 열지 말고 제품 뚜껑 부분을 통해 바로 물을 채우면 됩니다. 물 채우려면 뚜껑을 열어야 했던 기존 제품들은 뚜껑 열면 증기가 한 번에 올라와서 위험하고 열기가 확 빠져나가 효율도 떨어집니다. 세라믹 발열판 사용해서 변형 변색 걱정 없이 팔팔 끓여줄 수 있습니다. 고열에도 튼튼한 세라믹으로 발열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핀 기술을 통해 낮은 전력과 높은 열효율을 자랑합니다. 그래핀 기술은 열전도와 열 보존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전기는 적게 사용하고 열은 오래오래 유지합니다. 각 모드로 8시간 매일 사용했을 때 한 달 기준 전기 요금이 10,000원 정도 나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소음이 생각보다 크다고 합니다. 가열식 가습기는 매일 세척해야 하는 초음파 가습기보다 관리도 훨씬 편리하고 가습량도 많아서 좋습니다. 이상으로 추운 겨울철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위해 가열식 가습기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제품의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